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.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.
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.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.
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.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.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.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.
나를 찾아주세요. 이와 같이 이 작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라도 망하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. 마태복음 18장 14절 말씀. 아멘. 어느 푸른 풀밭에 많은 양들이 모여서 여유롭게 풀을 뜯고 있어요. 이 양들의 주인은 누구일까요? 바로 예수님이시랍니다. 예수님은 이 양들을 인도하는 목자예요. 아, 맨날 똑같은 풀이야. 나는 더 맛있는 풀이 먹고 싶은데. 그래, 예수님을 떠나서 다른 풀밭에 가봐야겠다. 양 한 마리가 예수님의 품을 떠나고 말았어요. 아, 나는 예수님보다 더 잘생기고 멋진 목자가 좋은데 더 멋지고 잘생긴 목자를 찾아가야겠다. 양 한 마리가 또 예수님 품을 떠나갔어요. 우와, 저기 꽃도 있고 나비도 있고 저기 신기한 것도 있어. 나도 한번 가봐야겠다. 세 번째 양은 여기저기 둘러보다가 그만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었어요. 양 한 마리가 또 예수님 품을 떠난 거예요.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양들이 떠난 것을 아시고 그 마음이 어떠신지 우리 예수님을 만나볼까요? 아이고, 양들의 목자이신 예수님을 떠난 것을 보고 예수님은 이렇게 눈물 콧물 다 흘리며 슬퍼하고 안타까워하셨어요. 아이고, 나의 소중한 양들아, 어서 돌아오거라.
친구들, 우리들도 양처럼 예수님의 품을 떠날 때가 많아요. 예수님보다 장난감이, 예수님보다 노는 것이, 예수님보다 친구가 더 좋아서 예수님을 떠나가지요. 그러다 보면 예수님을 잃어버려요. 하지만 예수님은 이런 우리들을 찾으실 것이랍니다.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잃어버린 한 사람 한 사람을 찾기 위해서기 때문이에요. 우리 친구들은 지금처럼 예수님 품 안에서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듣고 사랑을 많이 받으며 무럭무럭 자라나길 기도해요. 우리 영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아는 친구들로 자라나기를 축복해요. 그래서 매일매일 예수님의 품 안에서 큰 사랑을 듬뿍 받고 자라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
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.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.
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죠. 모두 다 하나 되어 인사합시다.
서로를 축복하며 안아주세요. 모두 다 기뻐하며 인사합시다. 하하호호 하하호호 웃으며 인사해. 룰루랄라 룰루랄라 즐겁게 인사해.